2년 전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만원 랜덤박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거기에 있는 몬헌을 노리기에 돌렸지만 당연히 당첨되진 않았고 이 다크 디보션이 나왔죠. 원하는 게임은 아니었지만 어두운 분위기와 도트 그래픽은 저에게 기대감을 가지게 만들었습니다. 까먹었지만요. 결국에는 스팀 할인 시즌에 이 게임이 눈에 들어오면서 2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플레이를 하게 됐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어두운 분위기를 간직한 2D 다크소울 인디게임 다크 디보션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다크 디보션은 템플 기사단인 여주인공이 저주받은 사원에 들어가서 시련을 겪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게임인데요. 다크소울의 영감을 많이 받은 게임답게 어두컴컴한 배경과 호러틱한 괴물들, 그리고 몬스터마다 세네 가지의 패턴을 넣어 마치 2D로 다크소울을 만들겠다 라는 느낌을 강하게 보여주는 게임이었습니다. 물론 이 게임은 죽으면 다시 첫 구간부터 시작되는 로그라이크라서 다크소울 마냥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게임은 아니지만 적들을 죽일 때마다 얻는 포인트를 모아서 특성을 해금한다거나 맵에 숨겨진 룬들을 찾아서 캐릭터의 스탯을 추가하는 등 플레이를 하면 할수록 점차 강해지는 캐릭터를 볼 수 있죠. 하지만 이 게임은 안타깝게도 로그라이크 요소가 굉장히 옅은 게임이에요. 보통 로그라이크들이 죽으면 초기화라든지 랜덤적인 아이템과 지형을 통해 매번 플레이를 할 때마다 다른 느낌을 주는 반면에 이 다크 디보션은 축복과 저주를 제외한다면 모든 것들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몬스터의 위치나 몹들이 주는 아이템, 필드에 있는 상자, 맵상에 존재하는 함정까지 어느 하나 변하는 게 없어서 첫 시작하는 게 뭔 의미가 있는지 모를 정도예요. 그나마 랜덤적인 부분은 가끔씩 등장하는 엘리트 몬스터나 황금 고블린 같은 몬스터들이 떨구는 아이템 정도인데, 저는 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세네 번밖에 못 봤을 정도로 등장 빈도도 낮고 그 몬스터가 주는 아이템이 그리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짜증나는 몬스터로 보일 뿐이었습니다. 또한 축복은 다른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따지면 패시브 같은 개념인데 이 축복은 새로운 느낌을 주지 않습니다. 아이작의 번제라는 게임을 예시로 들면 닥터 페투스라는 아이템을 얻으면 공격 스타일 자체가 달라지는 새로운 느낌을 주지만 이 축복은 체력 0.9 증가, 이속 5 증가 같은 자잘한 옵션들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이걸 로그라이크처럼 할 필요가 있었나 싶더군요. 그도 그럴만한 게 특정 지역에 도착하면 그 지역부터 시작하는 포탈이 열리는 시스템과 친절하게 보스를 몇 번이고 만날 수 있게 보스전 전방에는 세이브 포탈이 기다리고 있고, 만약 보스와 싸우다 죽었다? 그러면 여지껏 먹었던 무기, 소모품, 축복 이 모든 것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다행인 점이라면 첫 쉼터에서 어느 정도 세팅을 할 수 있다는 점이겠네요. 보스전 앞에서는 이 로그라이크 요소들이 별 의미가 없어진 순간이지만요. 뭐 로그라이크 요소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고 이 게임의 메인인 전투는 어떤가 말해보자면 괜찮은 편입니다. 소울류 게임들처럼 스태미나가 존재해 공격하는 데 있어 신중하게 해야 하고 각 몬스터마다 세네 가지의 패턴을 지니고 있어 한 마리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쫄깃한 기분을 들게 만들었죠.
거기다 보스들은 하나같이 난이도가 있는 편인데 피가 반쯤 떨어지면 추가 패턴이 등장하거나 아예 전부 다 바뀌는 경우도 있어서 게이머들에게 고통을 선사하지만 하나하나 패턴을 파악하여 공략하는 재미와 보스를 잡은 뒤에 보스들이 쓰던 무기를 쓸 수 있게 포상을 주기까지 하니 와, 내가 저 끼를 쓰러뜨렸다! 라는 쾌감을 주기엔 충분했죠. 다만 죽으면 다시 시작하는 로그라이크 특성상 클리어한 상태라도 보스 뒤편에 있는 길을 가기 위해선 다시 보스를 잡아야 합니다. 이게 보통 로그라이크였다면 큰 문제는 없었겠지만 앞서 설명했듯이 모든 것들이 고정돼 있어요. 거기다 보스 아이템은 대장장이에게 등록돼서 처음부터 들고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잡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물론 보스를 클리어한 뒤에는 대장장이에게 구멍난 보석을 들고 시작할 수 있어서 다시 싸울 필요는 없지만 고작 인벤토리 4개밖에 안 되는 공간을 강제로 써야 하는 게 사실상 페널티를 하나 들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보스 제출형 OX 옵션만 만들어도 될 것인데 말이죠. 이번엔 전투의 중요한 무기에 대해서 말하자면 크게 분류해서 한손무기, 양손무기, 보조무기, 활로 총 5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중 대부분의 무기는 사실상 하위 호환이기 때문에 대장장이에게 받아 쓰는 무기는 몇 개 안됩니다. 그래도 명색의 로그라이크라고 하는데 색다른 경험을 주지 못하는 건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무기들 자체로는 나름 개성이 있고 묵직한 맛도 느껴져서 나쁘지 않았지만 보조무기 중 이 비전서만큼은 디자인이 잘못됐다고 생각돼요. 비전서는 마법을 쓸 수 있게 안되는 보조무기로 사용하면 주문을 시전하고 기도라는 게이지를 사용합니다. 이 기도가 마나를 대신해서 쓰는 것이었다면 나름 괜찮은 무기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기도는 쓰는 곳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기도의 용도를 나열해보면
체력 회복, 저주 해제, 문 열기, 아이템 상자 열기, 축복받기.
비전서 사용하기 등 다양한 곳에 쓰여요. 즉, 비전서를 쓴다는 것은 돈을 사용하는 거나 다름없다는 겁니다. 기도 혼자서 많은 역할을 지니다 보니 사용하기엔 너무 아깝고 무기를 쓰자니 시전 시간이 길어서 몹들에게 맞고 죽으니 있으나 마나한 무기가 되더군요. 차라리 마나를 따로 만들어줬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보조 무기로서 아니면 마법사 컨셉 플레이로서 쓸 방법을 찾아냈을 텐데 말이죠. 마지막으로 이 게임은 탐험 요소도 가득하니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죠. 먼저 어떤가를 평가를 하자면 아쉬운 부분이 많았다고 생각됩니다. 탐험 요소는 다채롭게 맵을 사용하여 벽을 부셔야 보이는 숨겨진 요소도 있고 주변에 힌트를 주는 쪽지나 NPC들을 배치하여 여기저기 찾아보게 하는 건 탐험하는 재미를 줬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게임의 최고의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점프를 못한다는 거죠. 물론 점프가 없다고 해도 잘 만든 게임들이 있기는 하지만 점프가 없음으로써 이 게임의 재미나 어려움을 더해주냐 하면 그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로 들면 이 구간을 볼 수 있는데 앞쪽에 내려갈 수 있게 돼 있고 이 길 끝에는 문이 있습니다. 처음이라면 이곳에 들어가기 위해 내려갈 겁니다. 그런데 이곳에 가고 싶지 않은데 잘못 내려왔다? 그럼 다시 그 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올라갈 방법이 없거든요. 어떤 지역에는 사다리가 있긴 하지만 없는 지역이 더 많고 이 사다리마저 끊어져 있는 것들이 있어서 올라오지 못하는 건 똑같습니다. 거기다 어떤 지형에서는 바닥에 뭐가 있는지조차 안 보이는 곳도 있는데 맵에서는 바닥이 갈라지는 함정과 즉사 판정이 있는 함정도 있단 말이죠. 죽으면서 배우는 방법밖에 없어요. 길은 복잡한데 지도는 내가 여기 있다 정도밖에 안 돼서 도움도 안 되고요. 점프도 못해, 다시 돌아갈 수도 없어. 게임은 탐색하라고 여기저기 숨겨놓았는데 몇 번씩이나 같은 곳을 돌게 만드는 이 구성은 사람을 지치게 만들죠. 심지어 다시 시작하는 리셋 버튼조차 없어 몹들에게 맞아 죽거나 메인으로 돌아온 뒤 다시 시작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게임의 최종 평가를 말씀드리자면 전투와 그래픽은 다크소울처럼 잘 만들었지만 나머지가 아쉬움으로 가득 찬 게임이라고 평가하겠습니다. 저는 묵직한 손맛이 있는 게임과 픽셀 감성을 좋아해서 전투하는 내내 즐겁게 다가왔지만 몇 번이나 돌아가는 탐험 요소나 로그라이크라고 해놨지만 반복 플레이로서는 좋지 못한 점을 가지고 있어 정가 주고 사기엔 아까운 게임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차라리 로그라이크 혹은 메트로베니아 쪽에 한쪽으로 기울어져서 만들었다면 더 나은 게임이 되지 않았나 싶네요. 영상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느삼이었습니다. 그럼 안녕!